미국 뉴욕주 버팔로에서 온 정순기 사범입니다. 아, 월드클래스 도장은 지금 현재 버팔로 뉴욕에 아, 다섯 개의 도장이 있고 미 전역에 사십여 개의 아, 월드클래스 도장들이 있어요. 우리 이제 월드클래스의 그 형제들이 아주 괄목할 만한 대단한 성장, 성공들을 하고 있어요. 이제 그런 면에서 아, 월드클래스가 아, 어떤 뭐 포뮬러가 있지 않느냐 하는 그런 그 아, attention을 우리 사범님들 사이에서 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아, 제목을 어, 위대한 수업이라는 제목을 썼는데, 우리 태권도 도장의 어떤 사회적 역할, 또 태권도의 수련 가치, 이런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우리 태권도인들이 이런 생각들을 같이 나눠야 되지 않느냐. 아, 태권도 도장이 저런 역할을 추구하는구나. 태권도에 대한 인식을 좀 올바로 할 수 있는 그런 그, 그 어떤 계기를, 역할을 이 책이 좀 담당해 줬으면, 우리 저 이정규 사범이, 아, 관장님, 이거 관장님의 생각이나 경험들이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좀 나눠지는 거는 그 관장님의 할 일 아닙니까? 아, 뒤에서 이렇게 아, 밀어, 밀어내가지고 아, 이렇게 좋은 책이, 내 생각에는 <laughs> 태권도가 추구하는 교육의 본질이 나는 이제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. 하나는 태권도를 수련을 하면서 우리 수련생들이 열심으로 최선을 다하는 습성을 길러주는 것. 또 하나는 상대를, 다른 사람들, 주위를, 내 주위를 존중하고 받아들이고 또 협조하면서 사회성을 아, 길러주는 것. 그게 그 우리 월드클래스가 추구하는 커다란 그 두 기둥이에요. 태권도 수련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체득하게 이끌어 줄 때 우리 태권도의 그 어떤 교육의 가치가 더 이렇게 높이 아, 승화되지 않겠느냐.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태권도의 본질이지 않느냐. 위대한 수업이 우리 태권도 도장 곳곳에서 어, 활발하게 이루어지고, 그리고 또 그런 그 수업의 결과가 아, 좋은 어, 의미로 이렇게 사회 속에서 승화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. 사부님들 아, 많이 읽으셔 주시기 바라고, 가르치는 데 있어서, 도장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틀림없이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